롯데시네마 보인다. 어디 가나요? 갑자기 영화예요? 오늘 영화 없었잖아요. 아, 오늘 코스에 영화 있었어요? 아, 정말요? 없었던 것 같은데?
깜짝 코스야, 깜짝 코스.
깜짝 코스?
감동적이지.
뭐 먹을까? 시간 되는 거 보자. 티켓 구매.
이거 보면 되겠는데, 퍼펙트맨 4시 40분, 3시 35분.
지금 몇 시인데?
좀 알맞지 않나?
그래? K. K가 딱 좋네. 끝났어. 영화 보러 나왔어. 어땠어? 그래서 영화?
가볍게 볼만했어. 재밌었어.
편하게 보기에 딱 좋은 것 같다.
가벼운 영화 중에서는 좀 재밌다. 오케이.
재밌었어.
별 5개 중에 별 4개.
어쨌든 재밌게 봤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
지금 맞아.
많이 많이 웃었어.
엄청 웃었다. 감사합니다. 짜잔.
어두워졌어요.
하루가 끝나갑니다. 안녕, 롯데몰. 인사해줘.
안녕, 잘 있어.
잘 있어.
또 올게.
우리 또 올게.
그때까지 건강해야 돼.
알찬 하루였어. <laughs> 송정이에요, 송정.
집 가는 길에 송정.
송정을 지나갑니다.
퍼펙트하네.
맞아.
송정 올 때마다 좋다. 바다 냄새 나나? 난다고?
가 냄새 나는데?
나 잘 안 나, 지금.
나는데?
그 할리스 가서 커피 한 잔 사서 가자. 그때.
오늘 하루 종일 행복했어.
하루 종일 행복했어.
응. 뚜야가 짜증내도 나는 행복했어.
너 짜증낸 적이 없는데, 내가. 우리 엄마도 내 턱 안 만져. 갔지. 어디 가서 물어봐라.
다르지?
기상청 90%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까 했잖아. 점심 먹으면 좀 피곤할 수도 있는 거지. 피곤할 수 있는 거지. 이제 한번 하고. 큰일 날 소리 아니야.
뭐,
짜증내도 사랑하는 거 알기 때문에 그런 거지.
맞아. 그래서 할리스 카페.
최애 카페 아이가.
커피는?
할리스.
역시. 짜장 짬뽕. 하나, 둘, 셋, 짬뽕.
짬뽕. 아니, 하는 거야 이거.
또 뭐 있어?
치킨 피자.
하나, 둘, 셋, 치킨.
치킨.
<laughs>
<laughs> 너무 차는데.
커피 사러 오셨나봐요.
카페인 떨어져가지고.
할리스는 뭐가 맛있나요?
내가 먹어본 게 두 개뿐이야.
<laughs> 늘 먹던 것만 먹는.
두 개 다 맛있었어. 추천 메뉴 바닐라 딜라이트. 있잖아. 콜드 브루 딜라이트인가?
어, 맞을걸?
바닐라 딜라이트 그란데 사이즈.
아침보다 상태가 나, 똑같아.
채영이? 나는
나는 상태가 조금
화장 다 날라갔나 보다 바람에. 화장을 그러니까 이게 흡착을 시켜라고. 흡착을. 어?
흡착시키는 방법 좀.
위에 얹지지 말고.
어?
바람 불면 날라가잖아.
흡착시키는 방법 좀.
어? 겁나 두드리라고.
<laughs>
어?
화장에 대해서 뭘 좀 아나?
겁나 두드리라고.
화장에 대해서 아냐고.
화장 좀 해봤지. 화장 좀 한다. 다음에 내가 한번 해줄게. 그래갖고 안 된다. 보자. 그래갖고 안 된다.
하루가 끝나가니까 아쉽다.
어두워지니까 아쉽다. 영화를 안 볼걸.
그래도 영화 재밌었다. 어때?
맛있다 역시.
먹는 팁.
조금 이따 먹어야 돼.
왜?
처음에는 이게 별로 안 시원해.
응.
결국 진해.
응.
이게 얼음이 좀 저어가면서 얼음이 조금 녹을 정도로.
어. 어.
그냥 맛도 안정이 되고 시원해지고.
어. 그 메뉴가 뭐였죠?
바닐라 딜라이트 그란데 사이즈.
바닐라 딜라이트 그란데 사이즈. 지금? 살짝 녹았어요?
시원해졌어. 아니, 처음에 너무 안 시원해.
응.
그리고 국수 진해.
응. 아, 좀 진해. 그래서 나는 좋아. 달달하고 그래서.
그럼 저으면서 시간이 한 15초. 15초라 하자.
응, 15초. 15초 저어주세요.
15초 저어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
너무 맛있다.
다시 송정 지나서 가자.
응? 너무 맛있어. 내가 다 먹겠어.
뭔가 애가 가졌나?
내가 샀잖아.
내가 샀잖아.
내가 샀잖아. 너무 예뻐. 송정은 언제 와도 좋다. 하루가 끝났어.
응?
끝났어, 이제.
끝나야지. 아직 7시 반밖에 안 됐는데. 여름이면 아직도 밝을 때다.
맞아, 이제 엄청 어두워졌다.